반갑습니다. 옆누잭입니다. 오늘은 JAX가 아니라 다른 챔피언으로 찾아와서 조금 당황하실 수도 있는데, 제가 느끼기에는 지금 크산테가 거의 점수 복사기 수준으로 좋아서 안하면 손해 수준이라 한번 소개해드리고자 영상을 제작했습니다. 일단 제가 이 챔피언을 하게 된 계기는 시즌 초 배치 구간에서 프로들의 크산테를 몇 번 만난 이후인데, 이게 진짜 도저히 대처가 안 되는 거예요. 선 6을 잡아서 딜교하는데도 제가 먼저 뭘 지를 수가 없습니다. 크산테 체력을 반피까지 깐 뒤 W를 어떻게든 빼놓고 패시브 막으면서 보던 킬각이 있었는데, 이제 스킬 깡딜이 너무 세서 패시브고 뭐고 그냥 스킬딜에 궁쓴 JAX 체력 300이 터집니다. 그래 뭐 프로들은 잘하니까 챔프 구려도 잘 쓸 수 있는데, 이 판 크산테는 확실하게 제가 딜교부터 찍어 누른다는 느낌을 받았거든요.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짓을 하는데 이게 다이브가 안 돼서 정글을 불러서 잡아야 해요. 근데 정글이 크산테 스킬을 모르거나 이상하면 진짜 그냥 잘 해놔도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. 저 판 끝나고 딱 알았어요. 아, 이거 지금 사기다. 예전 크산테에 비해 난이도는 엄청 쉬운데 탱템 버프로 앞라인으로서의 value는 여전히 살아있어서 지금 꼭 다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라인전 자체는 대부분의 근접 상대로 Q를 찍으면 1렙 푸시가 됩니다. 근데 인베 때문에 E를 찍었는데 갈리오도 W를 찍어서 착취 주기 싫은지 그냥 봤네요. 초반 구간은 무난하게 계속 밀면서 파밍해주고 세 번째 대포 초기화 타이밍에 복귀텔 서줬는데, 이게 상대 입장에서 가불기인 게 대포 라인이라 빨리 다 밀어넣긴 어렵고 라인빨로 밀어넣자니 크산테가 방템이 나와서 타워 앞에서 높은 스킬딜로 라인을 금방 지워버려요. 그렇다고 크산테를 좀 패보자니 몸 앞으로 쏠리면 납치킬각 나와서 뭐 안되고요. 그래서 맛 복귀텔 쓰고 안 좋은 라인에서 라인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오는데, 이 구도가 크산테한테 1렙 푸시 주면 거의 무조건 나와요. 지금은 상대가 그냥 텔 아끼고 로밍 가버렸는데, 일반적으로 라인전이 센 픽들은 value가 좀 낮아서 이렇게 돈 먹은 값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크산테는 좀 달라요. 일단 시간이 좀 흘러 탱템이 많이 나온 상태고요. 탱커 포지션임에도 기동성까지 있기 때문에 얘랑 템 차이 나기 시작하면 타워에서 받아먹기도 어렵습니다. 분명 타워 3대 맞는 딜교 했는데 상대만 반피 나가고 저는 긁히지도 않았죠. 이게 사이드 압박 능력만 있으면 모르겠는데 곧 죽어도 탱이라 또 한타 value도 어마무시합니다. 일단 bruiser나 들어오는 챔피언 위주의 조합은 크산테 앞선을 뚫을 수가 없어요. 함부로 들어가려다가는 궁극기에 마킹당해서 뭐 못하고 죽으니까 결국 주력 스킬을 산테에 뺄 수밖에 없죠. 팔 긴 챔프를 잡는 능력은 이전보다 많이 떨어졌지만 문제는 그 팔 긴 챔프들도 산테를 잡으려면 300만 년쯤 딜을 박아야 된다는 겁니다.
W도 못 맞춰버렸는데 워낙 뒷라인 지키면서 앞라인 같이 까기가 좋아서 포지션만 잘 잡아도 이겨버리죠. 여기서도 지금 소나가 포지를 잘못 잡아서 그렇지 상대가 아군 뒷라인 쪽으로 들어가지를 못하죠. 그리고 앞라인이 없으면 뒷라인은 딜을 못해요. 여기서는 그냥 시야 따다가 질러봤는데 이게 뭐 안 맞았는데 플 써주면 thank you죠. E를 먼저 찍는 크산테의 경우 아군 백업이 있다는 조건 하에 JAX급으로 기동성이 좋기 때문에 그냥 빠지면 끝입니다. 리신이 못 참고 들어왔는데 그냥 상대 허리 갈라주면 알아서 리신만 죽습니다. 총공세 상태에서는 E쿨이 감소하기 때문에 4초마다 팀에게 5에서 600의 쉴드를 제공하게 됩니다. 거의 뭐 아이번 저리 가라죠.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. 같이 들어갈 챔피언이 없다면 정면 대치 구도에서 앞으로 뻗어나가기는 조금 힘들다는 거. 그래서 결정력 자체는 이전보다 많이 떨어졌는데 그만큼 난이도가 쉬워져서 일장일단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또 빠질 때는 귀신같이 잘 빠져요. 팀에 잘 큰 탱커가 있다는 건 시야 싸움에서 압도적으로 유리해진다는 얘기죠. 상대가 크산테를 잡을 수는 없으니까 돌아서 어떻게든 뒷라인을 잡아야 되는데 미리 길목 시야를 다 따놓으면 그게 굉장히 힘들어지겠죠. 4명한테 맞고 있는데 챔피언 그냥 얼탱이가 없지 않나요? 이렇게 그냥 스킬 다 맞아주고 쉴드만 돌려도 1인분 이상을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냥 죽을 생각을 안 하죠. <laughs> 각이 나오면 이렇게 납치로 이니시도 되긴 하는데 선궁 쓰는 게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아요. 궁 써도 W 방향 전환 못해서 살짝 궁이기도 하고 지속시간이 많이 짧아져서 이후에 뭘 더 하기가 힘든 것 같아요. 혼변환 안 하면 절대 안 죽는 건데 클릭 실수해가지고 한번 죽었네요. 보시면 아시다시피 제가 숙련도가 그렇게 높지도 않은데 라인전도 좋고 챔피언 value가 너무 말이 안 되죠. 특히 JAX 상대로도 엄청 좋기 때문에 JAX 뺏겼을 때 대비해서 익혀두시는 것도 좋아 보여요. Q면은 반격 찍어줘야 안 밀립니다. 그냥 맞을게요. 어차피 내가 주도권이 있으니까. 유체화라 이러면은 플래시로 킬각 한번 봅시다. 그래서 프리징 걸어버려 그냥 쉴드로. 끝날 거 없으면 그냥. 이런 것도 그냥 이렇게 지르세요. 공 돌아올 때까지 어차피 지르면 돼 그냥. 이것도 봐봐. 이거 반격 못 쓰잖아 JAX가. 봐봐 그냥 뭐 어쩔 건데. 결국 이게 골 받아서 들어오면 죽는다니까?